다시금 <laughs> 제일모빌 어, 동부지점 한상훈 또 라이브로 사장님들 우리의 멋진 제일모빌 오버랜드 칸 아, 현장에서 라이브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오버랜드 칸은 이제 사륜에 오 인 승차가 되죠. 오 인 승차가 되고 사, 오 인이 주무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됐습니다. 에, 이 차의 특이한 점은 뒷좌석을 살렸다는 거죠. 앞에 두 분, 뒤에 세 분이 어, 기존 차체를 살려서 어, 편하게 승차가 되죠. 어, 장단점은 좀 있습니다. 어, 이동시 사륜 차량에 편하게 승차 이동 가능하시긴 한데, 뒤에 이제 거실 공간은 아무래도 어, 뒷자리를 거실 공간으로 제작된 다른 이제 캠핑카들보다는 좀 불편하실 수는 있죠. 아, 거실 공간이 좀 좁긴 하죠. 예. 그렇지만 이 멋진 메인, 예, 베이스 차량을 그대로 살려서 이동 및 승차의 편리함을 최대한 살렸습니다. 사륜구동의 우리 캠핑카. 자, 한번 더 빙 둘러보겠습니다. 멋진 스포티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헬라 테일 램프, 오버랜드 칸, 정통 스포티 캠핑카입니다. 우리 이제 고객님들 중에 사륜 캠핑카를 찾는 분들이 많아요. 예, 그분들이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 국내 캠핑카 중에는 스타렉스밖에 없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어, 사륜 스타렉스밖에 없었는데 이제, 어, 금년 삼월 달부터 캠핑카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런 멋진 사륜 캠핑카를 선택하실 수 있는 이제 여건이 됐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뒷자리를 살렸습니다. 앞에 두 분, 뒤에 세 분. 네, 승차 인원이 오 인입니다. 그리고 취침 인원도 오 인이 되세요. 어, 위, 위쪽에서, 어, 세 분에서 네 분까지도 주무실 수 있는 이제 벙커베드와 뒤쪽 침대에서 또 한 분이 주무실 수 있도록 변환 테이블 침대가 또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 인 승차, 사, 오 인 취침이 가능한, 예, 제일모빌의 쌍용 오버랜드 칸입니다. 아, 운전석 한번 볼게요.
Whatever, can I walk away? Oh yeah. Can still see your face, so tell me what to do, 'cause
아이고, 요즘 차들은 정말 옵션도 좋고, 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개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운데 자리를 접으시면, 아, 가운데 자리는 네, 안 접히는구나. 네. 가운데 자리 이렇게 해서 네 분이 좀 편하게 이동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이동하실 수도 있어요. 에, 실내에 들어가 보겠는데요. 어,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외관을 좀 더 설명을 드리자면, 아, 어닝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닝과, 어, 헬라 출입문, 그리고, 어, 이 단 전동 스텝입니다. 그리고 물탱크는 백오십 리터 청수탱크가 되어 있고요. 어, 이 킬로그램 정유파 인버터 겸 충전기, 외부 충전하시면 시간당 오십 암페어씩 충전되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모빌의 맥스쿨 디씨 에어컨 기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냉장고는 백삼십 리터, 어, 백삼십 리터 인텔비 냉장고가 싱크대 밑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은 수납 공간, 싱크대 밑에 수납 공간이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Please just tell me if
들어가 볼게요. 우리 쌍 제일모빌의 오버랜드 칸 쌍용 사륜, 아, 캠핑카에 들어왔습니다. 아, 작년까지 출고하실 때는 이동 화물차로 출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정식 캠핑카, 정식 난방은 맥스히타 콤비가 이 우리 제일모빌 차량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물탱크 백오십 리터, 아, 청수탱크가 물 백오십 리터인데 다 따뜻한 물로 쓰실 수가 있고, 어, 이제 따뜻한 바람이 화장실 거실로 이렇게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냉방 시설은 이제 디씨 에어컨, 예, 그리고 이 킬로와트 정현파 인버터로 해서 전자레인지 및 예, 전기가 없는 곳에서도 이백이십을 다 쓸 수 있도록 곳곳에 콘센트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 이십사 인치 티비, 소니 블루투스 오디오 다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 거실 공간은 이 벙커베드를 메인 침대로 쓰게 되어 있습니다. 침대로 쓰시는데 벙커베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벙커베드를 메인 침대 세 분에서 네 분이 주무실 수가 있어요. 네, 벙커베드 위에는 이렇게 큰 햇기창이 있어가지고 어, 멋지게 에, 캠핑을 하시면서 예, 개방감이 좋고 대자연을 예, 만끽하실 수가 있는. 지금 천장에 올라와 봤는데요.
So cliche, I see the sparks you throw my way.
그리고 이제 예? <laughs> 제일모빌 전경입니다.
I know your name is written on everyone's mind.
이제 다락방에서 보는 이제 거실 전경입니다.
Your whole show is captivating me, but don't think that I can see right through that disguise.
네, 다 늦게 멋지죠? 예, 벙커베드 보시면 이렇게 거실이 또 멋집니다. 아, view가 트이네 또. 이제 저렇게 티비가 달려 있고,
But when you got close to me, close to me, you had me falling so hard, baby, hard, baby.
아, 소니 오디오는 여기 있고, 파이오니어 스피커, 소니 오디오는 블루투스가 됩니다.
Yeah, now I get it. You got heads turning, heads turning, and you don't even try.
아, 그리고 아, 씨비 control board, 이거는 이제 유럽 캠핑카에 쓰는 control board죠. 실내 온도, 실외 온도, 메인 배터리, 보조 배터리 상태, 그 다음에 수위 센서 다 돼 있고, 맥스 콤비 맥스히터, 아, 디젤 보일, 디젤 히터죠. 그래서 네, 부동액을 데펴 가지고 뜨거운 물, 네, 따뜻한 바람, 그 다음에 바닥 난방도 가능하세요. 바닥 난방 옵션으로 하시게 되면 네, 가능하십니다. 아, 저쪽 어, 싱크대는 저렇게 넓게 나왔습니다. 인텔비 백삼십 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저 이제 에스케이 매직 전자레인지, 그 옆에 아, 디씨 에어컨, 디씨 에어컨, 인버터 스위치입니다. 자, 화장실 한번 가볼게요. 화장실에는 이렇게 접이식 세면대, 접이식 세면대와 카세트 변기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샤워기, 샤워기는 여기 손잡이랑 커튼이랑 지금 아, 준비를 전시회 가면서 준비를 지금 해서 나가야 됩니다. 화장실로 다 따뜻한 바람이 나옵니다. 온풍이 나와서 화장실에는 이제 거울과 어, 세면대 걸이, 뭐 수건걸이 이런 거 다 장착이 되고요. 커튼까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어, 어, 전동 팬과 엘이디 등 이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거실이 침대로 변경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아, 유압 테이블이 이제 낮추시고, 아, 이제 보조 쿠션.
아이들 한 명 데리고 여기서도 두 명이 누우실 공간이 되시겠어요? 네, 여기서 아이들과 한두 명 주무시고 위에서도 아이들 포함해서 세네 분 주무시면 오, 어, 오 인 정도 충분히 편하게 여행 다니실 수 있는 어, 멋진 사륜구동 어, 캠핑카입니다. 감사합니다. 제일모빌이었습니다.